마술을 하기 전 카드를 먼저 섞어줍니다. 카드덱에서 4장의 카드를 관객에게 골라달라고 말합니다. 중간중간 관객이 원하는 위치에서 4장의 카드를 골라달라고 합니다. 관객이 고른 4장을 빼고 나머지 카드덱은 옆에 치워두겠습니다. 한 장을 바닥에 내리면 손에는 몇 장이 있을까요? 3장이요? 확인해 보겠습니다. 왜 그런지 알 수는 없지만 4장이 있습니다. 다시 한 장을 빼면 제 손엔 몇 장이 있을까요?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에는 여전히 4장이 있습니다. 다시 한 장을 내립니다. 이번에도 그대로 4장이 있습니다. 다시 한 장을 내립니다. 제 손에 남은 카드는 몇 장일까요? 맞습니다. 4카드입니다. 관객이 고른 4장의 카드가 줄어들지 않다가 마지막엔 4카드 한 장이 되는 마술이고요. 바닥에 내린 카드가 궁금하지 않으세요? 포커 게임의 최고 패인 로얄 스트레이트 플러시 카드패가 나왔습니다.